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애완견이란 말이 사용됐습니다. 인간의 즐거움을 위한 소유물이란 뜻의 애완견은 인간의 친구이자 동반자이며 평생을 함께하는 가족의 가치를 제대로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점차 반려견이란 표현을 사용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게 됐고 요즘까지 왔습니다. 반려견과 눈을 100초 이상 마주치면 행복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사람이 반려견과 있을 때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호르몬이 감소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영국 연구팀의 대규모 코호트 집단 연구 결과 개와 함께 사는 노인은 개를 기르지 않는 노인보다 신체 활동량이 20% 많았다고 합니다. 이 활동량이 장수의 비결까지도 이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친구이자 동반자인 반려견이 밤에 갑자기 크게 짖는 일이 잦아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멈춰서 얼음처럼 굳어버리거나 갈피를 잡지 못해 혼란스러워하며 오도 가도 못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평소 반려인에게 안아달라고 애교를 부리던 반려견이 갑자기 적대감을 드러내는 경우도 보셨나요? 이러한 증상이 사소한 것일 수도 있지만 종합적으로 증상을 보인다면 AADIS, 즉 반려견의 인지장애 증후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다녔던 산책길을 잘 걷지 못하고 배변 없이 갑작스러운 식사량이 늘어난다던가 갑자기 좁은 공간만을 지나다닌다던가 마음이 아픈 일이지만 반려인이 해줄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의 한 신약 개발 업체에서 반려견 치매 치료제를 개발했다라는 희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이 신약 개발 업체가 내년 상반기 중 세계 최초로 반려견 치매 치료제 신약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치매 신약 크리스테 살라진은 반려견 치매와 알츠하이머 치매 원인인 뇌신경세포 사멸과 아밀로이드 플라크 생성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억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염증도 억제하는 다중표적 약물도 알려졌는데요. 연구 진행 상황 공개에 앞서 중증 치매로 진단된 노령견 6마리를 대상으로 예비 임상 연구를 진행을 했었고, 크리스테 살라진을 투여받은 모든 반려견의 인지 기능과 행동 기능이 정상으로 개선돼 약품의 치료 효과와 안정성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현재는 치매를 진단받은 반려견 가운데 40마리를 모집해 임상 3상 연구 등록을 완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년 초 임상 연구 자료를 정리해 농림축산검역본부에 신약 승인 신청을 제대로 진행한다면 미국과 유럽, 일본이 전체 시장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제약시장에서 세계 최초의 반려견 치매 치료제가 출시되는 겁니다. 다가오는 2021년에는 제약시장의 규모가 1,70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는데 기존 미국, 유럽, 일본이 아닌 성장축이 대한민국으로 이동하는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조만간 다른 영상을 통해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에 대한 댓글은 언제든 환영하니까요. 아래에 달아주시기 바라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